아, 바튼도 봐야지. 와, 바튼도 스토리 개멋있겠다. 해군 사령관 바튼이래요. 끝없이 넓고 그 깊이는 헤아릴 수 없다. 때로는 적막하고 때로는 거칠지. 그것은 바다. 정복하지 않으면 정복당한다. 시로 하쿠. 시로랑 하쿠일까? 아니면 시로랑 하쿠일까? 멍멍이들? 개가 아니다. 내가 직접 훈련시킨 늑대다. 바튼 군단장님의 애완동물이었군요. 정말 귀엽네요. 그건 그렇다 치고 지난번에 내가 신청한 건은 대원님께서 승인해 주셨나? 해군 창설? 아, 그래. 최근에 해양력에 대한 책을 하나 읽었거든. 지금 일루미나의 군사 편제는 지상군에 국한되어 있다. 너무 한정적이라고. 강해지기 위해서는 바다를 정복해야 한다. 지금 일루미나에 부족한 건 바로 해군이다. 마침 제가 방금 말씀드리려던 것도 그 이야기예요. 대원수님께서는 당신의 생각을 높게 평가하고 계세요. 이미 당신을 해군 사령관에 임명하셨고 일루미나 해군 창설에 전권을 맡기겠다고 명을 내리셨어요. 과연 대원수는 사람 보는 눈이 있군. 반드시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최강의 해군을 만들어내겠다. 보통 근데 얘는 바다를 얼려서 싸울 것 같은데? 아, 바다는 안 얼려나? 하지만 우리의 일루미나에는 지금 배가 한쪽밖에 없어요. 부디 잘 쓰길 바랄게요. 어차피 바다라고 해봤자 육지에 있는 물덩어리일 뿐이잖냐. 내가 나선다면 바다를 정복하는 것 좀 식은 죽 먹기라고. 얘 혹시 빠져가지고 어디 섬 등내에서 구출 기다리는 모습이었나? 아까 그게? 시로 하쿠 귀엽다. 아, 이게 과거가 아니라 옷을 해군복으로 입은 거였구나. 왜 이렇게 젊어졌어 근데? 되게 앳돼 보이는데? <laughs> 그게 무슨 소리냐. 당당한 일루미나 해군이 바다를 두려워하는 거냐? 모두 일루미나의 정신을 되새기고 두려움을 이겨내라. 전원 승선! 바튼의 일기. 바다에 나가는 자들은 모두 일기를 써야 한다고 들었다. 그렇다면 나도 해양 정복록을 써야겠군. 오늘 우리는 마침내 출항했다. 출항 전 한병사가 나우 출항하는지 물었다. 설마 알아챈 것일까? 그 짧은 순간 나우차도 동요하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본 바다란 것은 상상했던 것과는 확실히 조금 달랐다. 한없이 깊고 끝을 알 수 없었다. 왠지 거대한 압박감이 느껴지는 것 같다. 하지만 난 여기서 멈출 순 없다. 바다가 아무리 크더라도 난 반드시 정복할 것이다. 파도가 거세게 몰아친다. 욱! <laughs> 욱! 배멀미에 약한 남자 욱! 군단장님 계속 걸어다니시면 멀미가 더 심해지실 겁니다. 그런 건 상관없다. 어이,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배가 침수되었다고? 어째서 하필 이럴 때 복구는 얼마 진행됐지? 모든 승선 인원이 긴급 수리에 투입되었습니다. 하지만 폭우 때문에 수리 진척이 더딘 상황이고 이대로는 배가 가라앉고 말 겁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군단장님, 저희는 모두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싸울 겁니다. 안심하십시오. 내 말은 그게 아니라고. 첫 번째 해상 탐색인데 이런 꼴이라니 어째서 이럴 수가 있냔 말이다. 하지만 승리의 희망을 위해서라면 지금은 퇴각하는 수밖에 없다. 전원 잘 들어라. 구명보트로 대피하라. 욱! <laughs> 마지막 구명보트입니다. 어서 타십시오. 한 사람 자리밖에 없는 거냐? 내가 타버리면 넌 어떻게 할 거지? 에반데? 니놈한테 그런 걸, 결정권은 없어! 쓸데없는 소리 말고 돌아가서 대원수께 전해라. 일 차의 해상 탐색 임무는 실패라고 말이야. 이런, 너희를 잊고 있었군. 이 배는 곧 가라앉을 거다. 너희도 나와 함께 하겠다는 거냐? 이 나무를 꽉 잡아라. 무슨 일이 있어도 놓치지 마라. 며칠 전 우리는 거센 폭풍우를 만났다. 선체는 물이 들어찼고 배가 통째로 가라앉고 있었다. 나는 모든 병사를 구명보트에 태워 대피시켰다. 부디 그들이 무사히 해안으로 돌아가길 바랄 뿐이다. 도망? 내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다. 하지만 지금은 굴복할 수밖에 없다. 굴복이라 지금까지 내 사전에 그런 단어는 없었다. 하지만 지금 나는 바다를 정복하지 못했고 오히려 바다에 뭐야, 떠밀려 왔나 보네? 살았다. 어떡해? 싫어 하쿠, 걱정하지 마라. 우린 지금 안전하니까. 비록 버려진 섬이고 배나 통신장비도 없지만 보급품이 꽤 있으니 당분간 버틸 수 있을 거다. 바다라는 게 이토록 위험한 곳일 줄이야. 정말 인정사정도 없군. 마치 거대한 암기가 시커먼 입을 벌리고 모든 것을 집어삼키려는 꼴 아닌가. 아니지, 바다는 암기보다 더 무서운 존재다. 더 무섭다고. 싫어 하쿠, 내가 너무 순진한 생각을 한 모양이다. 해운 같은 건 만들기는커녕 유일하게 있는 배 한 척조차 망가뜨려버리다니. 자신이 한 말도 지키지 못했는데 뭐가 군단장이고 뭐가 군이냐. 왜, 왜 이렇게 왜 불타오르다가 <laughs> 바로 꺾였어? 훈련을 하고 싶다고? 됐어, 가서 놀아. 바다에 삐져버린 바튼. 에? 어디 가는데? 서핑한다고? 개쩐다. <laughs> 뭐야 이 녀석들 어떻게 그런 걸 익힌 거냐? 아니 난 못한다고. 너희끼리 놀아라. 정말 못 말리겠군. 그럼 조금만 해보도록 할까? 일단 판자에 엎드려서 앞으로 나가고, 그리고 파도를 기다렸다가 꼬르륵? <laughs> 꼬르륵. 한 번 더! 파도가 올 때 일어나서 오, 꼬르륵? <laughs> 싫어 하쿠, 비웃지 마라. 너희도 매번 성공하는 거 아니잖아. 내가 즐거워하고 있던 거냐? 그렇군. 바다라는 녀석은 공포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이런 재미도 줄 수 있는 것이었나? 잠깐 연습했을 뿐인데 벌써 서핑의 즐거움을 깨달은 것 같군. 방법을 익혀서 제대로 연습한다면 나도 파도를 정복할 수 있겠지. 그 다음은 바다를 정복하는 거다. 더는 시간을 낭비하고 인생을 헛되이 보내지 않겠어.
이번 해난사고로 우리의 해군력이 너무나도 취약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폭풍우 따위조차 이겨내지 못한다면 적과 맞섰을 때 그 결과가 어떨지는 자명하다. 이는 우리가 바다를 너무나도 몰랐고 바다를 정복할 방법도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앞으로는 신체 능력의 훈련도 필요하지만 해군 특별훈련도 추가해야 한다. 비록 우리 세대에선 막강한 해군을 육성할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순 없다. 지금부터 우리가 직면한 문제에 대해 경험을 모아서 책으로 만든다면 난 언젠가는 일루미나도 막강한 해군력을 갖게 될 거라 믿는다. 뭘? 얘네 개병 아니야? 무인도 특별훈련 첫째 날 준비운동. 의지, 용기, 정복! <laughs> 이십 킬로미터 전력 질주! 잘한다 이 자식들. 꽤 빠르잖아. 나도 질 수 없지. 함선과 함께 구보 실시! <laughs> 발 맞춰 가라고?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냐? 그렇지. 다음은 하나 둘 하나 둘. 처음 며칠 기록은 분명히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쓴 것이 분명하다. 난 이제 다시 흔들리지 않는다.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바다에 정복당할 뿐이다. 하지만 무언가를 한다면 바다를 정복할 희망이 생긴다. 아직 늦지 않았다. 오늘은 이 섬에서 훈련을 시작한 지 오십 일째 되는 날이다. 제군들에게 알릴 일이 있다. 히로하쿠 제군들은 이번 훈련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다. 이에 따라 나 바튼 소장은 제군들의 상사로 임명한다. <laughs> 이제부터 너희는 일루미나 해군의 히로 상사와 하쿠 상사다. 상사야, 예 군단장님을 한다. <laughs> 난 방금 얘네들이 말했으면 진짜 깜짝 놀랐을 것 같은데. 백 미터 바다 수영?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 <laughs> 꼬르륵. <laughs> 살려줘. 뭐 옷 갈아입었네? 어? 구하러 왔다 그러면 자존심 상해야 하지 않을까? 우연히 지나가던 길이에요? 아! 아, 구하러 왔다 그럴걸. 바튼씨가 물속에서 발버둥 치고 있길래 히로랑 하쿠랑 같이 건져냈어요. 그럼 난 아직도 버려진 무인도에 있었던 건가? 버려진 무인도요? 아직도 정신이 혼미한 건 아니죠? 정말로 기억을 못하는 모양이네요. 아까 바튼씨가 억지로 절 해변까지 데려왔잖아요. 무슨 해군의 최신 장비를 테스트한다나 어쩐다나 하면서. 근데 장비를 테스트할 틈도 없이 갑자기 바튼씨가 파도에 휩쓸려버렸고. 아, 뭐야, 기억이 날아간 거야? 그동안에? 하지만 일루미나의 해군 사령관이라면서 수영을 못하실 줄은 몰랐네요. 아직 연습을 시작하지 않았을 뿐이다.
그런데 바튼씨가 쓴 해양 정복록에는 그렇게 안 쓰여있던데요. 이 자식이 <laughs> 바이스가 필독서라면서 저한테 줬는데 이미, 이미 책으로 그거 난 거야? 사인 같은 게 무슨 소용이냐. 그 책에 담긴 정신을 이해했다면 그걸로 족한다. 내 이해했어요. 쓰러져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꿈을 향해 나가라. 맞죠? 아주 좋다. 그래서 저도 결정했어요. 뭘? 오늘 꼭 바튼씨한테 수영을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수영? <laughs>